나타났습니다. UFO. 저 건물 위에 저 코엑스 현장에 나타난 UFO와 좀 다른 형태의 클립형 UFO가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Just did it.
Oh, hello, hey, welcome. Welcome, nice to see you, mate. Welcome to London. Symphony, just off the page. He's the man.
리허설 스튜디오로 이동합니다. 조용히 계십시오. 알펜비스. <laughs>
W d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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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dot.
This is quite a swift watching beast. Okay.
시에 만나시기 원하냐고.
Yeah.
네.
약간
It's the engine.
He's always doing.
The orchestra.
기본적으로
We need to discuss the orchestra, but
처음 또 이렇게 오케스트라랑 직접 밴드랑 리허설을 해보는데 생각보다 되게 재미있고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앉아서 감상하는 클래식 공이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는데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또 어떤 부분은 굉장한 슬램을 요하는, 체력을 요하고, 제 음악이 1집 때부터 지금까지 모든 음악들을 보면은 굉장히 다채롭잖아요. 아마 그런 게 굉장히 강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버라이어티한. 톨가 씨랑은 한국에 벌써 한 4번, 5번 정도 오셨어요. 그래서 올 때마다 밥도 같이 먹고 같이 작업하고, 그래서 이제 진짜 친형 같기도 해요. 되게 좋아요. 물론 모든 곡들의 리스트를 알려드릴 수는 없습니다. 비밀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팬들이 굉장히 기다리는 것 같고요. 저도 되게 기대하고 있고, 팬들이 굉장히 만족할 만한 사운드가 나올 거라고 자신은 합니다만 현장에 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어떨지. 공연장을 방불케 하는 연습실입니다. 사실은 연습실이 아니라 공연장입니다. 여기가. 보시면 2층에 좌석도 있고요. 저 뒤쪽에 무대와.
Good trip back. Thank you. Bye, guys.
안녕하십니까. 네, 일정을 모두 마치고 이제 공항에서 집에 가기 위해서 비행기를 기다리는 순간입니다. 다음에 한국에서 만납시다.
앞에서 그냥 그렇게 앉아있네요. 내 생전에 쓰던 일기장을 꼭 지우고.